네, 안녕하세요. 이퍼주식 차민수입니다. 자, 오늘 유월 이십일 이제 목요일 시장이고요. 제가 이제 이번 주 그리고 이제 주말 사이에 강조했던 그런 종목들이 있어요. 바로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말씀드렸던 거는 이제 동해안 석유 이제 관련주들, 프로젝트명 이제 대왕고래죠. 어, 그래서 이 종목들이 이제 어, 금요일 날 일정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그런 이제 상황이고, 제가 안내해드린 종목들 어, 한두 종목씩 지금 움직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어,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이 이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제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어, 결국에는 이 종목이 전체적으로 이제 시세를 끌고 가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중소형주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조금씩 움직임 나와줄 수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어, 그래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이틀 전에 안내해드렸죠. 바로 이제 디케이락이고, 어, 제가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이제 구간에서 어, 반등이 나왔다는 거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제가 이때 그 전에 이제 말씀 안 드렸던 거는 아무래도 이제 타점에 대한 부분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이 종목들 그리고 이 업종 테마에 대해서 인지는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 단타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타점 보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말씀드리는 가격적 우위, 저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눌림 구간에서 어, 전체적으로 종목들을 많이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좋은 눌림 구간에 있는 이런 종목들을 소개를 시켜 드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디케이락 같은 경우도 오늘 이렇게 좀 크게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고, 뭐 코오롱 글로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조금 하락하고 있지만 여전히 좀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동양철관, 그리고 이제 뭐 동방, 자 그리고 이제 화성밸브. 그래서 지금 뭐 화성밸브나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 이제 기준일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오늘이 움직임이 이제 가장 중요한 그런 날이겠고, 아, 결국에는 이제 요 상승폭, 요 관리가 오늘까지 이제 잘 이루어진다면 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요 시나리오 투자 경고 딱지가 떼지면서 어, 그 추가적인 급등에 대한 가능성 어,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현재까지는 어, 굉장히 이제 좋은 흐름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시장에서 장 초반에 이제 가장 크게 이제 부각이 되는 건 저출산 관련주예요. 자, 그래서 저출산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주말에 이제 일정이 이번 주에 잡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미리 안내해드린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나왔던 내용보다는 조금 더 어, 크리티컬한 그런 이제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키워드가 이제 국가 비상사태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단기적으로 이제 크게 부각이 되는 모습이고, 제가 이제 저출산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분명히 이제 특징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 이 저출산 관련주들, 어, 제가 분명히 이제 말씀드렸던 게 바로 요 시간의 거래에서 자주 등장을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꿈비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 제가 두 종목 주말에 말씀드렸는데 이 두 종목이 모두 꿈비는 이제 시간의 상한가를 갖고, 아가방 컴퍼니도 오늘 이제 급등을 갔죠. 어, 그러면서 오늘 이렇게 꿈비 그리고 아가방 컴퍼니가 오늘 급등 출발하는 모습이고, 어, 갭 띄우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가져가면서 어, 현재는 조금 이제 조정을 받는 그런 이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어, 특정 이제 업종, 특정 테마, 특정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좀 디테일한 그런 이제 전략이 좀 필요하다, 이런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저출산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공략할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미리 일정이 나오기 전에 선제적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가지고 요런 갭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요 갭 상승에 대한 요 차익에 대한 부분, 물론 이제 추가적인 상승 나와줄 수 있지만 이 저출산 관련주들은 현재 통계적으로 봤을 때 갭 상승이 나오고 나서 추가적인 그런 상승을 많이 가져가지 못했기 때문에 요 부분은 더 올라가더라도 아쉬워하지 말고, 왜냐하면은 단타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좀 단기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은 이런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 때문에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뭐 데브시스터즈 요 종목도 제가 이제 다음 주 어 이제 중요한 이제 일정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 뭐 디테일한 내용들은 제 채널 오시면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요거 한번 찾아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뭐 식품주들 같은 경우도 이제 단기적으로 좀 안내를 해드렸고, 제가 이제 이번 주랑 이제 주말에 강조했던 거는 동해안 이제 석유 관련한 관련주들 좀 말씀을 드린 건, 어, 현재 이제 제가 이제 보고 있는 시장의 이제 중심에 있는 어, 관심 종목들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전체적으로 좀 파란 부분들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심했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어 이제 돈이 몰리는 그런 이제 종목들, 업종들을 어, 찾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단기적으로 이렇게 일정이 잡혀 있고 올라갈 확률이 높은 그런 업종이 동해안 이제 석유 관련한 요 관련주들밖에 보이지 않아 가지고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안내해드린 그런 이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는 좀 이제 유동적으로 제가 이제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관심이 가는 거는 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삼천당 제약인데, 요게 최근에 이제 거래 대금이 상당히 좀 많이 터졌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작년 기준에 요 이제 쌍봉 구간, 저항권 구간대에서 요 십만 원 구간대를, 저항 구간대를 이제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후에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이렇게 움직임 가져갔는데, 자, 보시면 어, 올해 상반기에 어, 이렇게 이제 강하게 이제 돌파를 해줬죠. 물론 이제 뭐 재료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은 따로 설명드리지 않고 어, 전체적인 이제 힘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요 가격대, 요 십만 원 구간대가 저항 구간이었는데 어, 시원하게 이제 상한가 치면서 돌파를 했죠. 자, 그러면서 어, 박스권 상단 부근에서 지금 현재 박스권 구간이고, 그리고 이제 어제 제가 이제 주목했던 거는 결국에는 이제 최근에 요 저항 구간, 요 십오만 원 구간을 다시 한번 이제 돌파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새로운 재료가 또 나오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제 이제 강한 그런 이제 거래대금, 어, 거래대금이 어제 이제 칠천억이 넘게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아, 요 종목도 이제 단기적으로 어, 타점이 나왔을 때 충분히 이제 노려볼 수 있는 어, 그런 종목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뭐 종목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매일매일 어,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 결국에는 우리가 좀 어떤 식으로 어떤 전략으로 접근을 해서 수익을 내고 나오냐 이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뭐 최근에도 제가 꾸준하게 어, 수익을 드렸죠. 아까 말씀드렸던 뭐 꿈비, 아가방 컴퍼니, 디케이락 이런 종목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동해안 석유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어, 표기해도 되는 종목들이 있지만 아직 표기하지 않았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화성밸브가 있죠. 자, 그리고 뭐 데브시스터즈 이 종목도 제가 지금 최근에 안내드린 거 모두 다 이제 일정주로 봐야 됩니다. 일정 있기 전에 제가 미리 안내를 해드려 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드린 거고, 뭐 사조씨푸드는 제가 이제 타점 잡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바로 이제 상한가가 나오면서 어 추가적인 상승 가져가면서 이렇게 단기간에 또 크게 수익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제 유월 십삼일 날 말씀드렸어요. 가장 조용할 때 말씀을 드린 거고, 한성기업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두 종목은 단기적으로 기업 분석도 해드렸죠. 분석하고 타점 잡고 안내해드려가지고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었던 거고, 뭐 이수페타시스 이 종목도 이제 무거운 종목인데 제가 이제 안내해드린 거 분명히 이제 기업 분석해드렸죠. 그래서 무거운 종목도 이렇게 단기적으로 크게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 이제 다른 종목들도 이렇게 이제 크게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고, 에스엔디 요 종목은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 이유가 분명히 있었죠. 이제 식품주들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먼저 안내해드린 그런 이제 종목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에스엔디를 제가 오월 중순 말부터 이제 여러 번 이제 말씀드렸던 이유는 수익률 보시면 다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알아야 되는 요 핵심이 되는 부분들, 삼양식품이 점상한가 가고 그리고 이후에도 신고가 흐름 나왔는데 그거 이유가 주된 이유가 모멘텀이 바로 불닭볶음면이었죠. 불닭볶음면이 해외에서 지금 굉장히 잘 나간다라는 거고, 그 이제 소스 만드는 회사가 바로 에스엔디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 전력 관련주들이 이제 시장 중심에 있을 때 제가 이제 단기적으로 집중적으로 공략했죠. 우리기술, 보성파워텍, 우진엔텍, 지투파워. 자, 그리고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 제가 이제 단기로 뷰티스킨 요 종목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두 번이나 드린 게 바로 요 뷰티스킨이었죠. 자, 그리고 화장품 관련주 제가 이제 top pick으로 딱 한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실리콘투 오월 삼일 날 말씀드렸고, 기업 분석 투자 포인트 잡아가지고 이렇게 세 배 넘는 그런 이제 수익을 드린 종목이 바로 실리콘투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거운 종목들이 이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 있을 때 제가 일정주로 안내해드린 거 알테오젠, 현대일렉트릭 두 종목 말씀드렸고, 전선주들 단기로 공략 제대로 들어갔죠. 자, 그리고 폴라리스 에이아이 요것도 이제 일정주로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굉장히 이제 많이 안내해드리고 있고, 뭐 이제 기업 분석도 해드리고 있고 단기 종목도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모두 다 좀 이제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채널 내에서 모든 영상을 좀 다루기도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이제 급등 가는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이팔일 일칠오이 번으로 문자 이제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 무료로 이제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분들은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단기적으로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 어, 딱딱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결국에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 어, 단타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어떤 특정 종목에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그게 어떤 뭐 일정이 있어가지고 뭐 끌고 가거나 뭐 그런 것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아, 결국에는 이제 시장에서 특정 업종이나 특정 테마들은 결국에 계속 이제 순환을 하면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결국에 이제 어떤 특정 종목에 오래 머물러 있다면 크게 이제 수익을 내고도 다시 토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디테일한 그런 이제 전략들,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필요하다라는 거고, 이런 단기적인 어, 트레이딩이 어려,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화면에 번호로 어, 이렇게 이제 급등 정보 이렇게 남겨주시면 도움 받아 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제 최근에 어 올랐던 그런 이제 종목들 전체적으로 이제 좀 오늘 리뷰 해보는 그런 이제 시간이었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그런 종목들 어 다시 한번 어 이제 체크를 해보는 그런 이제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이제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